그 티맵을 한번 잠깐 켜보실래요?
네.
그래서 아무데나 목적지를 찍어보세요.
네.
아무데나 목적지. 그냥 아무 생각나는데 아무데나 찍어도 돼요. 뭐 집을 찍으셔도 되고, 뭐 일산 집을 찍으셔도 되고, 킨텍스를 찍으셔도 되고. 근데 그 상황, 제가 나왔으면 하는 상황이 있긴 한데,
네.
교통체증이 무조건 생길 것 같은 곳을 찍어, 찍으면 좋을 것 같고, 뭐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 정도로 해볼까요?
아하, 네, 네. 아, 그러면 뭐 무조건 강변북로를 지나가야, 그러면은 나오죠.
네. 그죠, 그죠. 네.
그러면은 제가,
근데 네, 일단 찍어보시고 화면 기록 눌러주세요.
네. 아, 네. 그러면은 제가 파주 아울렛으로 할게요. 저희 집은, 한- 이제 그 주소가, 네.
아, 그죠, 그죠.
그러면, 네.
개인정보 찍어봅시다. 그 다음에 일단 아무데나 가는 걸로 찍어보세요. A 주차장이든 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네.
최소 시간. 근데 이게 가끔 최소 시간이랑 추천이랑 재밌는 게 추천이 짧게 걸릴 때가 있어요. 아셨나요?
어, 진짜요?
네, 이 가끔 최소 시간이 이게 보통 맨 처음에 찍을 때는 괜찮은데 최소 시간이라고 해놓고 이게 최소 시간이 아닐 때가 있어요.
몰랐어요. 네. 어, 네.
그런 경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디가 그런 게 나오려나?
그럴까요? 그러면, 음, 음,
어디가 좋으려나? 좀 더 멀리 잡아야 되나?
음, 부산 이런 데 잡아볼까요?
음...
좀 멀고. 예. 이게 아마 왠지 느낌은 최소 시간은,
근데 아마 내비 특히 티맵을 많이 써보신 분들은 그런 경험이 있을 거거든요.
네.
그리고 자주 언제 자주 일어나냐면 중간에 경로를 바꾸고 싶을 때 자주 일어나긴 해요.
음,
가던 중간에. 네, 가던 중간에 내가 여기가 너무 막히는 것 같아.
어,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경로를 바꾸고 싶어.
네, 네, 네,
그래서 설정을 바꿔요. 최소 시간을 바꿔. 그럼 시간이 오히려 늘어요. 그래서 다시 티맵 추천을 바꿔봐요.
네,
그러면 시간이 다시 줄어요.
네.
그러면은 최소 시간이라고 알려줬던 게 최소 시간이 아니란 뜻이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저는 항상 그게 궁금하거든요. 도대체 이 티맵을 포함한 이런 내비게이션에서 알려주는 최소 시간의 기준이 뭔가?
아,
추천은 제외하고 최소라는 건가?
왜냐면은 최소라는 거의 정의는
그렇죠. 주어진 집합 내에서.
그것보다 절대 작은 건 절대 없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최소 시간이라고 해놓고 티맵 추천이 더 짧을 경우가 있다면 그건 티맵 추천과 최소 시간이 일치해서 나와야 되거든요. 물론 일치해서 나올 때도 있어요. 즉 새로 설정해도 여전히 그 길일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이제 뭐 괜찮죠. 뭐 어쨌든 최소니까.
왜냐면 추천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시간과 그다음에 거리와 통행 비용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고려가 되고 또 아마 이제 현재 티맵을 이용하고 있는 사용자 중에 해당 목적지에 가고 있는 차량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도 아마 고려가 될 거고 추천에는 추천 알고리즘에는.
네. 네. 음. 네, 네.
근데 최소 시간 알고리즘은 딴 거 다 보지 않고 시간만 보는 거죠. 얼마 그죠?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그런 일이 생기는 건가라는 의문이 들거든요, 항상.
그죠? 근데 사실 제가 최소 시간이 더 많이 나올 그러니까 추천에 비해서 최소 시간이 더, 더 크게 나온다는 거는 조금
황당하죠.
에러
그러니까 오, 그 에러가 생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에러 이, 있겠죠 당연히.
네, 사실은 무조건 시간 제일 짧은 거라고 설정했다면 그 에러가 일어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이유가 뭘까라고 저는 항상 고민하거든요.
그죠? 그러네.
그게 그래서 다른 카테고리들이 있잖아요. 뭐 최단거리 뭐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뭐 무료도로, 뭐 고속도로 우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외하고 최소 시간이라는 뜻인가? 근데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게 그럼 최소 시간이라는 표현 자체가 조금 제 입장에서 불편하죠.
그죠? 많이 불편하죠. 네. 그럴 때는 이제 뭔가 가정은 일 번 디스플레이 되는 것, 디스플레이 되는 시간은 어떤 알고리즘이 결정된 이후에 다시 한번 계산이 되는 것이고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선택되기 이전에 최소 시간을 계산하기 위한 나름의 로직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되는 시간은 현재 실시간 데이터 기반으로 측정이 된 거고 최소 시간이라고 혹은 추천되는 시간은 이전에 있었던 뭐 최근 뭐 그러니까 현재 시점 내가 뭐 예를 들어 열두 시 반에
네, 네, 음.
이거를 클릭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최근 한 달 동안 열두 시 반에 운행되었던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했을 때 최소 시간은 요거인데
아, 그러니까 두 개의 그 카테고리별로 간단하게 얘기하면 카테고리별로 그것을 선택해주는 기반하는 데이터가 다를 것이다라는 뜻이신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전 데이터로 따졌을 때는 요게 최소 시간이고 최소 경로고 이렇게 되는데
음, 그럼 약간 평균의 함정 같은 느낌인 건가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막 갑자기 최소 시간은 이건데 오늘 하필 이 시점에 사고가 났어.
예.
그럼 최소 시간이 늘어날 수도 있겠죠. 그냥 그런 가정이 그냥 뭔가 생각이 나네요.
아. 오직 경로 선택에만 그 데이터 기반으로 골라주고, 그래서 현재 시점 기준으로 얼마나 걸리냐로 나오는, 음,
예, 예, 예. 그렇죠. 왜냐면은 앞 이전 데이터를 활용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려면 실시간 데이터가 뭔가 거의 어, 이 뭐랄까 fluctuation이 없는 좀 뭔가 늘 순정적인 데이터여야 사실 이 알고리즘이 잘 적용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사실은 알고리즘이 제대로 적용되기 위해서는 이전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뭔가 이제 계산이 된 것이니 이 최적, 최소, 뭐 최단 이런 것들은 이전 걸 기반으로 막 빨리 계산해서
음, 음,
일단은 요건데 지금 현재 데이터를 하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네? 이렇게 될 수도 있, 있지 않을까라는 의심을 해봅니다.
어, 음.
네, 네, 네. 아닐 수도 있죠. 이거는 티맵 관계자분들만 티맵 관 티맵에서 네, 네.
어, 개인적으로 이 영상을 봐서 꼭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우리를 찾아오고 싶다, 해명하고 싶다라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고리즘 수정이나 네, 네, 네. 그죠, 그죠.
네.
아니면 저 business analytics 직무를 저를 뽑아주시면 <laughs> 제가 <laughs> 네, 네. 약간 그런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그게 뭔가 그나마 좀 설명 가능한 이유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똑똑하려다가 똑똑한 결과를 못 보여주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네요.
어, 그렇, 그렇죠.
네.
혹은 그냥 뭐 서비스 입장에서는 이제 앞에 알고리즘을 계산하는 것들은 리소스가 많이 잡아먹히는 거니까 이게 뭐 자율주행 같이 실시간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 이슈는 아니고 그냥 그냥 이전 데이터를 학습한 결과에 따라서 뭔가 그러니까 운이 나쁜 거죠.
음. 그리고 그쵸.
운이 그냥 그냥 알고리즘 입장에서 운이 나쁜.
예.
네.
그리고 그런 경우가 반드시 생겨요. 어떤 경우냐면 저처럼 차로 출퇴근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다 겪으실 텐데 저는 예를 들면 출근지가 바뀌었다.
네.
저는 출근지가 이제 바뀔 때가 있잖아요, 당연히.
음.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이제 당분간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최근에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전 출근지가 바뀌면 항상 출근 길이 바뀌면 항상 어떻게 하냐면 일단 티맵을 최대한 믿습니다.
뭐 그렇죠. 네.
네, 일단 전 참고로 무조건 티맵 유저인데, 예.
저도요. 네.
티맵을 믿습니다, 처음에는.
네.
그러다가 이제 좀 익숙해졌다 싶으면은 슬슬 다른 길을 좀 택해 봅니다.
네.
그러다 큰일 날 뻔도 합니다.
그렇죠.
<laughs> 큰일 날 뻔도 하지만, 예.
트라이얼 에러죠. 네.
하지만 결과적으로 대부분이 티맵 추천이나 티맵에서 말하는 최소 시간을 백 퍼센트 신뢰하진 않아요. 어느 순간부터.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아는 길이 더 확실히 제 시간을 지켜준다면 그 길을 택하기 시작하거든요.
음, 네, 네,
대표적으로 제가 저희 집에서 연세대학교 가는 길은 저만의 루트가 이미 딱 정해져 있어요.
네. 어, 그죠.
얘가 뭐라고 하든 찍긴 찍지만, 찍긴 찍지만 사실 얘를 트는 이유는 카메라 제가 깜빡할까 <laughs> 속도 카메라 있고 없고 이거 깜빡할까봐 속도 유지하는 것 때문에 솔직히 켜는 게 커지고 길은 제가 그냥 아는 대로 갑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죠, 그죠. 예, 예, 예. 그죠. 네.
그러다가 가끔 가끔 정말 뭔가 변수가 있는 것 같다.
음, 네, 네.
내가 아는 길에 큰 변수가 있는 것 같다 싶으면 얘를 조작해봅니다.
음, 음, 음.
막 최소로 바꿔보고 티맵 추천으로 바꿔보고 그러다 보면 방금 말한 상황이 생기거든요.
네, 네, 네.
최소 시간보다 티맵 추천이 짧은 시간이.
아,
네, 이런 일이 발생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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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열받으면서 이제 궁금해졌던 건데 도대체 최소 시간이라고 왜 하는 거야?
아, 어, 어, 예, 예.
라면서 예. 뭐 어쨌든 예. 그것도 궁금해요. 그래서 저처럼 분명 다들 각자의 루트가 생길 거거든요.
그쵸.
결국.
그쵸.
그러면 과연 우리는 내비게이션 어디까지 믿어야 되냐? 왜냐면은 내비게이션에 상당히 수동적인 의존자들, 운전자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특히나 운전을 덜 하면 덜 할수록 그렇게 될 거거든요.
그렇죠.
그, 그러면은 이제 그 한 번의 경험이 하필이면 재수없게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는, 즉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티맵 추천이 오히려 시간이 더 짧은데 최소 시간이라고 해서 믿었더니 시간 더 걸리고 이런 경험을 누군가 겪으시면은 열받아서 티맵에다가 이제 전화하고 난리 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저는, 저는 그렇죠. 네. 음, 음. 충분히 가능성 있죠. 그렇죠. 어, 그럴 수 있죠.
그죠?
충분히 뭐, 그쵸. 그럴 수 있죠.
네.
네.
뭐 저희처럼 어느 정도 주기적으로 운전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일이 좀 적겠지만, 그리고 어느 정도 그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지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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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 네.
근데 이제 티맵에서는 왜 이걸 개선하지 않는 건지, 개선하고 있지만 아직 잘 안 되는 건지.
근데 약간 그 케이스가 그거 같아요.
<laughs>
이제 티맵이라는 그냥 이게 뭔가, 어,
갑자기 티맵을 까는 방송처럼 되는데 그런 의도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통계 분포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면,
<laughs> 네.
어,
어? 그럼 갑자기 그것도 궁금해요. 이건 근본적으로 그럼 확률 현상인가?
저는 확률, 그래서 확률 현상이라고 설명을 하려고 했어요.
어? 그럼 확률 변수를 뭘로 잡아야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비게이션의 어떤 안내 알고리즘은 사실 뭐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확률 추측을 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쵸, 통계 기반.
네, 통계 기반으로 확률 추출해서 지금까지 있었던 데이터와 현재 이 알고리즘이 고려를 하는 파라미터의 가중치들을 고려를 했을 때 이쯤 도착할 것 같아 라고.
예. 근데 이거는 아니잖아요.
네,
예를 들면 이건 아닐 것 같은데, 예를 들면 확률 기반, 통계 기반이라기보다 진짜 진짜 확률 현상 기반 시뮬레이션을 해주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예.
네. 아, 네. 아니죠. 시뮬레이션은 아닐 거. 아, 뭐 시뮬레이션, 시뮬
그러면 진짜 이상한 길도 가끔 알려줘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그런 일은 극히 드물잖아요.
그렇죠.
네. 가끔 있긴 해요.
어,
진짜 가끔 있긴 해요. 이 길로 가라고?
어, 맞아. 그럴 때 있죠. 그럴 때 있죠.
네.
그럴 때 있죠. 어,
물론 이제 뭐 걔네가 말하는 시간을 따져보면은 뭐 납득은 될 때가 있죠. 뭐 아 이렇게 하면 이- 오히려 시간 아낀다고?
그죠. 막 샛길로 가면 신호로 신호를 안 받으니까.
예. 예.
그죠.
시뮬레이션도 하나 그럼?
근데 옛날 내비는 그런 게 많았던 것 같거든요.
어.
옛날 내비는.
음.
왜냐면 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티맵을 쓰기 이전에는 그 말 그대로 막 에스케이 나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옛날 내비 그런 거 말도 안 되는 내비를 막 가르쳐줘요. 갑자기 여기서 빠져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막 가라고.
어, 그러면 만약에 그렇다면은 그거는 우리 중고등학교 때 많이 하는 최단 경로 문제랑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특정 지점을 골라야 되잖아요. 최단 경로 할 때 잘 골라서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최단 경로, 여기서 여기까지 최단 경로, 그 다음에 마지막 최종 목적지까지 최단 경로에서 곱해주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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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초기 알고리즘은 그게 그런 식으로 접근이 됐을 수도 있고, 근데 어느 정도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면 그러한 접근은 약간 이 이제 약간 마케팅적인 관점으로 돌아간다면 소비자 입장에서 활용하기에 그러니까 운전자 입장에서는 불편하다라는 게 뭔가 적용이 돼야 된다면 그게 뭔가 알고리즘이 적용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정말 압도적으로 다른 시간 추천 알고리즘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추천하는 이상 추천하지 마라는 로직을 적용할 수 있는 거고 약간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하는.
음, 음, 아, 아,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최단 거리 옵션이 있잖아요.
네. 네, 네.
티맵에. 그건 무조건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긴 해요. 진짜 본인들 데이터 상에서 무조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최단 거리 되는 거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제가 사실 그게 더 열받았어요. 최단 거리는 최단이란 말에 맞게 추천하는 것 같은데 왜 최소 시간은 최소 시간이란 <laughs> 말이 맞지 않게 나올 때가 있는가?
네. 아, 근데 왜냐면 최단거리는, 최단거리는 사실은 엄밀하게 따지면 신호 고려 안 하고, 예, 물리적 거리만 하는 건데, 사실 시간은 물리적 시간을 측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정확한 물리적 거리만 생각하는 거죠. 네.
뭐 하려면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다 신호체계 없고, 그냥, 예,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갈 수 있는 모든 거리, 예, 예.
그죠? <laughs> 그리고 다 통계 기반이죠. 정확히 얘기하자면. 네. 네. 그 보장이 없죠. 정확히 얘기하자면. 네.
모든 거리의 경우에 대해서 뭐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렸을 때 최소 거리. 그러면 그게 사실 사실 최단 거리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최소 거, 하게 되, 최소 시간을 고려하면 신호 체계 이런 거가 그 들어가게 되면서 조금 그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도로의 특성 막 이런 거. 고속도로냐 아니냐 막 이런 거 막.
그렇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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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유가 있다는 건 아는데 사실 이게 이게 답답함에 예.
그냥 화가 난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정확한 이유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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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분명 알고리즘을 짠 사람이 알 텐데.
그죠.
네.
알고리즘을 짠 이제 엄청난 역사와 이제 팀과
언제 한번 어디에 공개돼 있나 조사해볼까요?
티맵 알고리즘. <laughs>
아, 알고리즘은 사실은 완전 엄청난 자산이라 당연히 공개는 안 돼 있을 거고.
사실 내비게이션은 그렇죠. 예.
그쵸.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은 발전하는 속도 보면은 그렇게 공개 안 해요.
왜냐면 뭐 크게 경
<laughs> 엄청나게 변한 경우가 최근엔 없지 않나요? 솔직히 말하자면.
왜냐면 경쟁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굳이 돈을 들여서 알고리즘을 개선할 이유가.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이 막 나오고 나서 지금까지, 지금까지라고 하면 좀 그렇고 한 오 년에서 십 년 전까지는 되게 다양한 내비게이션이 등장하고 각자마다 엄청 변혁을 막 시도하고 막 좀 이랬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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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요즘엔 솔직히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서.
왜냐면 다 경쟁자가 졌기 때문에.
예.
<laughs> 이제 승자가 이제 되면 이제 승자는
근데 아직도 그 옛날 그 유행했던 걸 꾸준히 이용하시는 분들 계시긴 계시더라고요.
뭐 네이버라던가 아니면은 뭐
뭐 파인 파인 나비였나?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아, 네네네.
<laughs> 아이나비 은근히 오래 쓰시는 분들 계시고.
아, 에스케이나비가 아니고 저 아이나비 썼었다.
네.
이전 이전 차에서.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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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좀 그래요, 그건. 네. <laughs> 네. 그렇게 아이나비 켜놓고 티맵 켜놓고 다녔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가면서 판단을 하면서 갔죠. 어, 둘이 다르네? 어, 뭐가 맞지? 이러면서.
예.
네.
뭐 개인적으로 약간 요런 식의 대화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저번에 얘기했던 거예요. 예.
아, 그죠. 이렇게 되면은 사실 아까 이제 최단 거리에 대한 그 얘기를 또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러면 거기에 변수 하나 추가해보자.
그쵸. 그쵸.
그러면 신호체계가 있고 없고, 신호체계는 또 여기서 뭐 고속도로라고 했을 땐 사실 고속도로는 신호체계가 없이 단속만 있는 거고,
그쵸. 네. 그 약간 이 메시지는 꼭 담겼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고 정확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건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냥 논리적으로 맞니?
그냥, 그냥 썰을 풀어보는 거죠.
아니니?
그죠?
<laughs> 그죠.
그러니까 다만 이렇게 이런 논리적으로 좀 파악해 보려고 하는 거, 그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수학적 사고에 포함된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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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예, 예.
그죠, 그죠, 그죠. 정확하죠.
그 중간중간에 툭툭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정확하죠.
최소의 정의가 뭔데 왜 그렇게 되냐.
그렇죠. 그렇죠. 그죠.
최단의 정의는 뭐고, 그리고 최단 경로 문제 우리 배우지 않았냐.
그죠.
뭐 이런 얘기도 나오게 되니까 그거 다 수학적 사고에 포함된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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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엉뚱한 소리를 하게 되더라도 <laughs>
<laughs> 그렇죠. 그죠.
약간 이런 메시지도 좀 던지고 싶은 게 약간 요 컨텐츠의 제가 생각하는 목적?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사실 재밌게 뽑힌 것 같아요.
<laughs>
네. 네.